그 후로도 그녀의 먹방은 계속되었다. 안녕하세요. 와인과 썸 타는 여자 와썸녀 써니입니다. 네, 벌써 여러분 크리스마스가 왔어요. 그래서 우리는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집에서 홈술, 예, 집에서 가족들이나 혼자 <laughs> 혼자 홈파티를 위해서 제가 와인 하나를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추천해드릴 와인은 이탈리아인들이 크리스마스에 즐겨 마시는 모스카토 다스티라는 와인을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모스카토 다스티를 처음 사서 딱 마셨을 때 그 느낌을 전혀 잊을 수가 없어요. 강렬한 진짜 그 첫 느낌, 오렌지 꽃, 그리고 오렌지를 진짜 너무 강하게 느낄 수 있는 와인이고요. 오렌지 꽃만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꽃향기가 느껴져요. 모스카토 다스티, 모스카토는 포도 품종 이름이고 아스티는 지역 이름이었죠. 가운데 축약된 D apostrophe는 영어의 of처럼 무엇 무엇 의 <laughs> 라고 쓰는 전치사라고 생각하시면 됐었죠. 그래서 아스티 지역의 모스카토 품종으로 만든 와인이란 뜻이었습니다. 네, 이 모스카토 품종은 굉장히 다양한 산지에서 재배가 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향도 너무 향기롭고 좀 다양한 산지에서 그 환경에 적응해서 잘 자라는 품종이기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좀 많이 만나볼 대표적인 산지는 프랑스 알자스의 화이트 와인 품종으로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호주에서 만들어지는 이 모스카토도 굉장히 유명한데요. 그 중에서 대표적인 건 그게 바로 이 모스카토로 만드는 주정 강화 와인이에요. 그래서 요즘 미스카라고 부르고요. 그래서 루더글렌이라는 대표적인 주정 강화를 만들기도 합니다. 프랑스에서도 마찬가지로 주정 강화 와인용으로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는데 바로 미스카 봄드 비니즈라고 하는 어, 와인이 있고요. 거기에 더해서 그리고 리브자이트라는 와인도 만들고 있습니다. 이거 다 주정 강화 와인입니다. 약간 sweet한 와인들을 지금 설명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되게 재밌었던 게 미국에서도 이천십일 년부터 십사 년까지 삼 년 동안 판매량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 올랐다고 해요. 누구나 먹어도 호불호가 없는 와인이잖아요. 약간 sweet하면서 과일향도 강하고 심지어 도수도 낮아서 좀 많은 사랑을 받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 우리 삼십 대 그 힙합퍼 중에 돈 제일 많이 버는 친구 드레이크, 네, 아시나요? 드레이크가 냈던 앨범 중에 이 모스카토 와인에 대한 그런 가사가 들어가 있는 게 있었대요. 그래서 약간 힙합 좋아하는 친구들 사이에서도 이 와인이 굉장히 이슈가 됐었다고 합니다. 이 모스카토 다스티가 만들어지는 와인 산지는 바로 이탈리아의 북서부에 위치한 피에몬테라는 지역이죠. 이 피에몬테는 아무래도 이탈리아의 대표적인 와인인 레드 와인, 바롤로와 바르바레스코로 대변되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오늘 사실 모스카토 다스티뿐만 아니라 아스티 스푸만테라는 와인도 좀 같이 소개를 드릴 건데, 어, 첫 번째 제가 보여드리는 와인은 레이블에 아스티라고만 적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와인이 바로 모스카토 다스티라고 와인이 적혀 있는데 아스티 스푸만테와 모스카토 다스티의 가장 큰 차이점. 아스티는 스푸만테고요. 모스카토는, 모스카토 다스티는 프리잔테입니다. 이게 뭔지 아시나요? 스푸만테는 이탈리아에서 만들어진 스파클링 와인 중에 기압이 높은 와인을 의미해요. 높다는 얘기는 마셨을 때 목이 더 아프다는 얘기죠. 용해된 기포가 훨씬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프리잔테는 마셨을 때 목이 좀 덜 아픈 와인. 네, 탄산이, 어, 아스티에 비해 조금 덜 들어가 있는, 네, 스푸만테에 비해 탄산이 조금 덜 들어가 있는 와인을 바로 프리잔테라고 합니다. 아스티는 보통 알코올 도수는 칠에서 구 도 정도가 돼요. 그래서 평균 한 칠 점 오 도를 얘기하는데 삼 기압 이상인데 보통 한 사, 오 기압까지도 나가고요. 모스카토 다스티는 조금 차이가 나요. 이 기압은 이 점 오 바 정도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알코올 도수는 원래 법적으로 오 점 오 도까지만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알코올 도수도 조금 더 낮죠. 내가 두 개 중에 오늘 하나를 골라야 된다면, 아, 나 오늘 좀 더 단 거 먹고 싶어. 어, 그리고 탄산도 좀 너무 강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하면 모스카토 다스티. 그리고 어, 난 너무 단 거 싫어. 조금 신선한 느낌 팍 나면서 그리고 기압이 좀 더 높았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하실 때는 아스티 스푸만테를 추천합니다. 이 아스티 스푸만테 같은 경우는, 어, 기포도 조금 더 많고 막 함유량이 많기 때문에 어, 여러분이 잘 아시는 샴페인 플루트잔 같이 좀 기다란 잔에 차갑게 해서 드시면 되고요. 모스카토 다스티는 실제로 일반적으로 저희가 와인을 마시는 보통 와인 글라스에다가 드셔도 아주 무방하고 오히려 이런 잔을 더 추천하기도 하니 꼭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두 가지 와인을 따라 봤는데 확실히 육안으로도 <laughs> 너무 차이가 날 만큼 거품이 많고 적음이 뭐 확인이 돼요. 지금 시음할, 어, 두 가지 와인은 폰타나프레다라는, 어, 와이너리에서 생산하는 아스티 스푸만테와 그리고 모스카토 다스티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피에몬테의 대표 생산자고요. 뭐 세계적인 인지도라든지 수출량만 따졌을 때는 뭐 가히, 어, 굉장히 큰 하나의 마을, 네, 진짜 비견할 만큼 굉장히 큰 규모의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지금 한번 시음을 좀 해볼게요. 너무 향이 좋아가지고. 아, 향 너무 좋아. <laughs> 아, 향 진짜 좋아요. 저는 왜 이렇게 항상 맛없는 와인이 없을까요? 아스티도 굉장히 sweet하게 느껴져요. 당도도 굉장히 높고 입안에서 그 기포가 굉장히 부드럽거든요. 마치 그 마말레이드 잼 아세요? 마멀레이드 잼? 과일 껍질 같은 게 그대로 들어가 있는 잼 같은 향, 그리고 진짜 오렌지 껍질을 절여놓은 설탕 같은 거에 그런 향이 굉장히 강하게 나요. 어, 너무 맛있어요. 네.
모스카토 다스티가 훨씬 더 약간 향이 상큼해요. 네. 모스카토 다스티는 훨씬 신선한 과일 베이스의 향이 좀 더 저는 강하고, 그리고 오렌지뿐만 아니라 뒤에 사과향, 청사과 같은 상큼한 향이 훨씬 더 올라오고요. 모스카토 다스티가 생산되는 피에몬테라는 산지에서는 크리스마스에는 그렇게 모스카토 다스티를 마신대요. 그것도 원래 파네토네라고 하는 약간 달달한 빵이 있어요. 근데 그 빵은 구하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조금 가까운 나라죠. 독일에서 크리스마스에 먹는 슈톨렌이라는 빵을 준비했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이거 손으로 먹고 싶은데. 손으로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보기엔 되게 별로 없어 보이는데 <laughs> 맛이 없어 보여. 그러니까 건포도인지 무화과인지 모르겠는데 툭툭 터지는 느낌으로 씹히면서 마른 과일들이 너무 달달하고 맛있어요. 견과류도 진짜 많이 들어있고 어쨌든 모스카토 다스티랑 한번 마셔볼게요. 음, 진실의 미간, 진실의 박수. <laughs> 너무 잘 어울려요. 어, 이거 진짜 맛있다. <clears throat> 밸런스가 너무 좋아요. 그러면서 얘 퍽퍽할 수도 있는 빵을 얘가 싹 적셔주면서 훨씬 향기롭고 다양하게 만들어주는 맛을. 그 후로도 그녀의 먹방은 계속되었다.
빵 어디서 팔아요?
이거 저희 동네 빵집에서 산. <laughs> 아스티가 당도가 조금 떨어지다 보니까 얘가 상대적으로 빵이 훨씬 상대적으로 너무 달게 느껴져요. 어, 왜 모스카토 다스티랑 먹으라는지 알 것 같아요. 어, 이 신비한 정말 맛의 세계. 오늘 저는 어, 이 디저트의 한 종류인 빵을 같이 페어링하라고 추천을 드렸지만 어, 실제로 모스카토 다스티는요, 여러분 고기와도 아주 매칭이 잘 됩니다. 그냥 치킨 오리 같은 어, 가금류라고 하죠. 닭 요리 같은 거랑 되게 잘 어울리고, 그리고 crab 새우, 예, 게나 새우 요리랑도 생각보다 엄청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오늘 모스카토 다스티 편을 보시고 크리스마스 더 즐겁게 가족과 연인과 혼자도 행복하게 보내시면 좋겠고요. 지금까지 어, 와썸녀 써니였습니다.